뻥튀기 했는 콩으로, 까만 콩으로 오늘 콩조림장을 좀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뻥튀기 했는 콩으로 콩조림장을 만들면요, 너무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어떻게 하는지 저하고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부터 만들겠습니다. 재료는 뭐가 들어가며 또 방법은 어떻게 하는지 그 재료에 소스 만드는 양 조절하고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저랑 같이 지금부터 만들어 봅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천할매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고소한 콩조림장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대부분 까만 콩으로 콩조림장을 많이 만드는데 삶아서 이렇게 간장 넣고 조리잖아요. 근데 저는요, 색다른 방법으로 해요. 그걸 콩을 삶아서 조림을 하는 것보다요, 이렇게 요게 까만 콩인데요, 요거를 뻥튀기 집에 가서 뻥튀기를 해 갖고 왔어요. 이렇게 뻥튀기를 해서 요 콩조림장을 만들면 볶으면은 딱딱해서 안 돼요. 볶으면 딱딱해서 안 되고요. 뻥튀기에 뻥 튀기면은 이게 콩이 참 연해지거든요. 요렇게 뻥튀기를 해갖고 콩조림장을 만들면 고소하면서도 아주 연하고 맛있어요. 삶아서 하는 것보다 훨씬 고소한 맛이 있어서 애들도 잘 먹고, 또 이렇게 콩조림장을 해놓으면 딱딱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볶아서 이렇게 튀겨서 했는데도 부드럽고 연해요. 그래서 저희는 늘 이렇게 해 먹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명절 전에 이렇게 콩조림장을 해놨다가 애들 오면 밑반찬으로 내놓고 또 갖고 가고 싶다 그러면은 좀 싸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뻥튀기를 해가지고 한번 콩조림장을 해보세요. 아주 고소하고 연한 게 너무너무 맛있답니다. 어떻게 하는지 그 비법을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한번 해보세요. 때로는요, 늘 하는 방법보다 새로운 방법으로 하면 더 잘 될 때도 있어요. 자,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냄비를 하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여기다 뭘 할 거냐면 요 간장하고 설탕을 넣어서 같이 끓일 거예요. 간장은 작은 병 있잖아요. 500ml짜리. 500ml짜리 요거 한 병이면 돼요.
요거 한 병하고 또 요거는 설탕도 500g만 하면 됩니다. 흰 설탕을 해도 되고 노란 설탕을 해도 되고 그거는 상관없어요. 자유롭게 집에 있는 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집에 흰 설탕이 있어서 흰 설탕으로 할게요. 설탕 500g, 간장 500ml. 간단해요. 재료. 딴 거 필요 없어요. 자, 요거는 이제 간장을 냄비에다 붓게요. 불을 켜놓고 간장을 냄비에 부어줍니다. 한 병을 다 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탕 500g 이것도 다 부어주세요. 외우기도 쉽겠죠? 간장 500ml, 설탕 500g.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팔팔 끓여주면 돼요. 끓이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놓으면 아주 맛있는 소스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팔팔 끓여줄게요. 자, 이제 간장과 설탕을 함께 넣은 게 잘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팔팔 그냥 끓여주면 돼요. 바글바글. 근데 이거 끓일 때 주의하실 점은요, 절대 멀리 가지 마세요. 이거 올려놓고 잠깐 순간에 이거는 버르르 넘치거든요. 물하고 틀려서 간장은 잘 넘쳐요. 그러니까 이걸 끓일 때는 가까이 계시는 게 좋아요. 불도 너무 강불에 하지 말고, 차가우니까 처음에는 강불 했다가 좀 따뜻해지면 중간불로 낮추세요. 그러다가 은근히 나중에는 끓여줘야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센 불 해놓으면 잠깐 사이에 버르르 넘쳐버려요. 그러면은 간장도 아깝지만 청소하는 게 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끓일 때는 반드시 가까이 계세요. 이제 이렇게 다 끓였으면요, 요걸 이제 콩에다가, 볶은 콩에다 부어주면 돼요. 이렇게 콩이 넓은 볼에 담아서 이렇게 준비해 놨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간장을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골고루 저어주면 돼요. 이렇게 골고루 저어주면 요 간이 아주 딱 맞아져요. 아주 딱 알맞은 간이 됩니다. 너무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밥 반찬하기 딱 좋은 간이 돼요. 맛도 있고요. 자, 방법도 복잡하지 않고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이제 골고루 섞어서 밀폐 용기에다가 넣어놓고 먹으면 돼요. 냉장고 넣지 말고 그냥 실온에 놔둬도 괜찮아요. 자, 여기다 이제 통깨를 좀 뿌려줄게요. 통깨를 좀 뿌려줘야 고소한 맛이 더 업그레이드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완성됐어요. 끝났어요.
요거는 삶은 콩이 아니기 때문에 수분기가 없어서 그냥 상온에 둬도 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밀폐용기에 담아서 그냥 상온에 놔두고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콩조림장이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맛있는 콩조림장 간단하게 한번 해보세요. 이러면 이렇게 해놓으면요, 콩을 싫어하는 아이들도 이걸 잘 먹어요. 저희 손자도 오면 걔는 콩을 좀 싫어하는데 이렇게 해주면 아, 할머니가 해준 콩장은 맛있다면서 아주 잘 먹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주 쉽게 간단하게 콩조림장을 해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